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 게임키 등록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게임키 등록하는 방법은 에픽게임즈 런처를 통한 방법과 웹사이트에 등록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웹사이트에서 게임키 등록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DLC 게임키를 예로 들어서 게임키 등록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에 접속해서 로그인합니다. 우측 상단에 계정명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클릭합니다. 계정 페이지가 오픈됩니다. 왼쪽 메뉴에서 코드 사용 메뉴를 클릭합니다. 코드 입력을 통해서 게임을 활성화할 수 있는 페이지가 오픈됩니다. 아래에 보면 구매한 게임키를 확인하는 방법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코드 사용 항목 아래에 있는 칸에 게임키를 입력합니다. 사용 버튼 클릭합니다. 게임키에 해당되는 정보가 표시가 되고 상품 정보가 정확한지 확인합니다. 확인했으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쪽에 게임 코드 등록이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게임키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계정 페이지의 왼쪽 메뉴에서 거래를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옵션 항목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옵션 중에서 코드 사용 내역 항목을 선택합니다. 방금 등록한 게임키 사용 내역이 확인됩니다. 오늘은 에픽의 게임키 활성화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